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마초튜브입니다. 네, MCMacho입니다. 네, 유튜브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 네, 궁금하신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자, 오늘 또 국가별 통화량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7%였는데 또 새로 고침하니까 6%대로 내려갔는데, 자, 국가 통화별 비트코인 거래량 대한민국 다시 2위에 등극을 하면서, 네, 우리가 건재하다는 것을 또 몸소 보여주고 있다. 예. 역시 김치코리안. 네, 약간 투기의 민족다운 전세계 통화량 2위를 또 다시 달리고 있습니다. 6.98%. 유로 꺾고, 엔화 꺾고, 브리티시 파운드화 꺾고, 네, 터키 리라화 꺾고. 근데 터키가 왜 6위권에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가 되게 나름 투자를 많이 하나 보네, 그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금 네, 다시 한번 2위로 네, 거래량을 등극한 네, 코리안 원, 네, 원하고요. 그리고 달러가 항상 US 달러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US 달러가 거의 항상 예, 이 77%대가 아니라 80%대를 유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점유율이 좀 내려갔어요. 이 말은 비트코인이 그렇게 빠지지 않았는데 이 달러가 이렇게 지금 비중이 줄어들고 있다는 건 여기 다른 나라들 네, 투자 비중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는 얘기겠죠. 네, 물론 지금 뭐 거의 없습니다. 거의 지금 뭐 다른 나라 이 한 20, 30위권까지, 40위권까지만 보면 0.0001%로 거의 전멸 수준이고, 아마 그거는 이제 그런 영향도 클 거야. 아마 이제 USDT 테더로 보통 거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예, 직접 돈으로 거래하는 나라들이 많이 없거든. 네, 그 돈을 입금을 해서 그 뭐 테더 USDT나 아니면 뭐 비트코인을 사서 거래하게끔 되어 있으니까 네, 아무래도 그런 건 좀 적겠죠. 자, 그리고 또 이제 뉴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아 뭐야, 안 읽은 뉴스 뭐 있냐? 자, crypto 공포 탐욕 지수, 네, 74. 극단적인 탐욕 단계에서 그냥 탐욕 단계로 내려왔다. 네, 그 덕분에 네, 비트코인 가격도 내려왔다. 시부레 거. 네, 약간 내려왔네요. 자, 그리고 이거 인민은행에서 또 큰 걸 하나 냈어요. 리보 인민은행 부총재 2022년 동계올림픽 기간 동안 외국인 대상으로 디지털 위안화 운영을 예정. 자, 미국 경제전문 채널 왜 이래 이거? 경제 전문 채널 CNBD가 CNBC 아닌가요? CNBD가 맞냐? 네, 아무튼 네, 리보 중국 인민중앙은행 부총재가 보아오 포럼에서 오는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통해 외국 운동선수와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디지털 화폐를 테스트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야, 이거 재밌게 됐네. 그죠? 뭔가 조금 더 한 발자국 블록체인에 가까워지는, 네, 블록체인 실생활에 가까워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죠? 자, 그리고 외신인데 코인베이스 임원들 보유 주식 중에 일부 매각. 이게 사실 기사가 좀 잘못 떴다고 하더라고. 코인베이스가 나스닥에 IPO를 한 게 아니고 직상장을 했는데, 그러면 이제 그 코인베이스 회사에서 이제 주식을 좀 시장에 털어 내놔야 되잖아. 근데 그거를 약간 초반에 기사에서는 코인베이스 임원들이, 예, 주식을 다 털고 나갔다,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기사가 나가는 바람에, 네, 약간 좀 아무래도 비트코인 빠지는 그게 크게 출렁이지 않았나. 보시면은 차트를 보시면은 트레이딩 뷰에서 보면 요날 어제죠, 어제자에 뭐 이렇게 크게 빠졌어. 되게 역대급, 네, 비트코인 음봉이 나왔거든요. 예, 보이시나요? 이 나름의 장대 음봉. 사람들 여기서 거의 야 도망쳐, 이것은 진정한 패닉 셀 막 이러면서 막, 예, 여기 뭐 하락장이다, 이제 뭐 비트코인 축제 끝났다 뭐 이러고 있었겠지, 그죠? 네, 아무튼 그래서 되게 털린 사람들 많을 것 같은데 조금 안타깝지만 바로 회복했다는 거. 자, 코인베이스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한 공식 문건을 인용해 코인베이스 주주들이 지난 14일과 15일에 매각한 물량은 그들이 보유한 물량의 극히 일부, 조금 내놨다고 합니다. 네, 시장도 돌아가야 되니까, 예, 조금 내놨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 없고, 조만간에 코인베이스 주식을 한 10개만 좀 사볼까 좀 고민이 됩니다, 이거. 예, 저때 쇼 쳤으면 아주 그냥 돈 복사 오졌죠. 예, 저거 한번 반등도 없이 내려갔어 거의. 그냥 무한 박살 났기 때문에. 자, 그리고 또 제니퍼 존스 코인베이스 최고 회계 책임자는 임원들 중 가장 많은 38%의 지분을 매각했으며, 에밀리 최 한국인인가 보네. 코인베이스 최고 운영 책임자는 본인 지분의 24%를 매각. 뭐 그렇게 엄청나게 매각한 건 아니고, 네, 그래도 꽤 많이 매각한 사람은 또 많이 매각하긴 했네요. 예. 자, 그리고 월스트리트 저널 논평, SEC 리플 기소, 미국 투자자에게 피해 야기. 이거 존나 맞는 말이죠. 네, 이 월스트리트 저널이 좀 맞는 말 했습니다, 이번에. 자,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유투데이에 따르면 월스트리트 저널 편집위원회가 18일 평론을 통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리플 소송은, 네, 기소는 미국 투자자들의 피해를 야기하고 있다. 그래, 미국 투자자들이 지금 뭐가 불만이야? 리플을 갖고 있는데 이 씨부레 거 미국 거래소에서 거래가 안 돼. 왜? SEC가 리플 너네 증권이잖아. 미등록 증권이네. 씨바 새끼들 하니까 바로 그냥 미국 거래소들이 빤스런해버렸어. 거래소에서 리플을 전부 다 상장 폐지시켰어요. 그래갖고 거래를 못해.
바깥으로 리플을 빼낼 수 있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계속해서 지금 거래를 못하고 있다. 코인베이스에서도 리플을 지갑에 갖고 있지만 코인베이스 거래 트레이딩은 할 수가 없다. 문제죠. 그런데도 리플은 지금 이만큼 올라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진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한테 감사해야 돼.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씨부레꺼. 미국인들은 증권거래 미국 SEC한테 감사해야 되네. 어? 아니 봐봐, 생각해봐. 이게 여러분들 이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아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고소를 안 했어. 고소를 해가지고 그 상장 폐지를 안 시켰으면 얘네들 리플 여기서 팔거나 여기서 팔았어. 아니면 조금 버틴 애들이 여기서 팔았고 다 팔고 나왔지 이미. 얘네 강제 존버된 거 아니야 지금? 에? 맞죠? 강제 존버되는 바람에 지금 to the moon 해버렸다. 예. 자, 어쨌든 지금 최근 리플 차트가 조금 안 좋긴 합니다. 예. 아니 SEC한테 고마워해야겠네. 설렁탕이라도 한 그릇 사줘야겠어. 이렇게 해서 지금 약간 하락장을 맞긴 했지만 그래도 또 다시 상승장으로 네, 이동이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래도 그 원래 자신의 가격대를 되게 잘 유지하고 있다고 지금 보이거든요. 자, 아무튼 그래서 이제 SEC의 새로 위원장이 임명이 됐죠. 게리 겐슬러. 네. 어떤 제스처를 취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사실 여기 나와 있는 기사가 맞죠. 예, 미국 투자자들이 트레이딩을 원활하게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SEC는 SEC라는 곳이 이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라 그래서 투자자의 어떤 보호를 위해서 만들어진 뭐 그런 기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불법적인 뭐 어떤 액션이 있거나 그런 거를 SEC가 야, 이 새끼들 멈춰, 거기 그대로 딱 기다려, 움직이면 범인이야 이 새끼 이러면서 딱 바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기소를 하고 하면서 얘네들이 뭐 무패 승소의 뭐 위원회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사실 리플은 얘네 때문에 리플 사놨던 미국인들은 짜증나지. 매매를 못하니까. 당장 만약에 리플 대출 받아서 리플 샀던 사람이 있어. 미국에서 작년에 뭐 11월에 이제 올 11월이 만기인데 그 전까지 이거 미국 거래소에서 이거 풀어줘야 이거를 뭐 팔고 나와가지고 뭐 저기를 뭐 현금화해서 대출 갖고 할 거 아닙니까? 물론 대출 받아서 가상화폐 투자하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다음 뉴스. 자, SBI 저축은행 뭐 SBI 금융그룹 있죠. 일본 거 4월 20일 첫 STO 진행. 투자자에게 XRP를 보상으로 제공한다. 유투데이에 따르면 미국 금융 대기업 SBI 금융그룹이 네, 4월 20일 자회사 채권에 대한 증권형 토큰 공개를 진행한다고 밝혔다. 또한 투자자들에게 네, 구매한 디지털 증권과 같은 수량의 XRP를 보상으로 제공할 예정이다. 네, 이번 STO는 아비벳 플랫폼에서 진행한다.
하하, 리플을 보상으로 줘? 악재 아니냐 약간? 일단 보죠. 자, 이거 또 완전 호재 뉴스 떴습니다, 여러분. 네, 골드만삭스 연간 자산 수익률 보고서에 비트코인을 추가했다. 수익률 1등. Yo man. 예, 수익률. 자, 골드만삭스가 연간 수익률, 자산 수익률 보고서에 따르면 보고서에다가 비트코인을 새롭게 추가했는데 비트코인 100%가 넘는 수익률. 이 새끼들 언제 산 거요? 언제 샀는데 비트코인 100%려면 올해 초에 샀다는 얘기거든. 야, 골드만삭스 박수. 네, 새끼들 그냥 골드만이어가지고 그냥 금만 사는 줄 알았더만. 네, 아유, 비트코인을 샀네. 디지털 금. 예, 잘했네요, 그죠? 자, 보고서를 보면 비트코인은 연간 절대 수익률과 리스크 조정 수익률 모두에서 선두를 차지하고 있다. 비트코인 1등. 네, 전부 다 비트코인 수익률 다 상위에 있네요. 그죠? 아주 대단합니다. 자, 전날 100달러 규모의 선물 포지션 강제 청산 역대 최대. 야, 100억 달러면은 씨부레꺼 얼마야? 리스크 조정 수익률 잘 모르겠어요. 근데 리스크 조정하려고 뭔가 더 돈 들이붓고 한 게 이제 그 조정 수익률이 아닐까 싶은데, 10조 달러의 선물 포지션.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지난 18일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강제 청산된 포지션이 사상 최대 규모를 돌파했다. 돌파했다고 하면 안 되는구나. 기록했다. 약 100억 달러 상당의 포지션이 청산됐다. 네, 그 중에 제가 한 12달러 정도 청산됐습니다. <laughs> 시붐. 청산하더라고 그걸. 네, 이는 지난 2월 23일 57.7억 달러 기록을 크게 상회하는 규모다. 이날 비트코인은 1시간 만에 14% 급락했다. 네, 어제죠, 어제. 어제 아주 화끈했습니다. 어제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뭐 아까도 보여드리긴 했습니다만, 야, 아까 전에 비트코인 진짜 작살났었어. 진짜 여러분들 깜짝 놀랍니다, 이거. 5만 1000달러가 깨져서 5만 달러를 갔어. 예, 비트가. 야, 여기에서 롱 잡은 애들은 지금도 평온해, 마음이 아주. 예. 여기서 롱 잡은 용자가 있다면 얘는 이거 그냥 한 비트코인 7만 5천 달러 갈 때까지 내둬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정말 장난 아니었어요, 이때. 네, 여기 쫓 잡았던 애들은 그냥 네, 여기서 뚝배기 다 나갔지. 그냥 빅쇼트인 줄 알고 그냥 잡았을 텐데, 물론 이제 비트코인이 전고점이 이제 거의 65,000달러 정도에 있기 때문에 자, 요대로만 가준다면 네, 65,000 다시 가는 건 가능한데 제 생각에 아직은 하락장이 안 끝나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예, 보시면은 하락장 이게 또 끝났다고 보기가 참 애매하더라고요. 이게 지금 이렇게 순풍순풍하게 올라왔는데 여기서 방향이 좀 이상했잖아. 여기서 약간 빠지는 듯 하다가 올라가더니 여기서도 한번 가다가 오 수발할 것 같더니 또 이렇게 갔어. 여기서 지금 이 지점을 이제 겨우겨우 이렇게 꾸역꾸역 이렇게 올려서 왔는데 지금 빠진 거 있죠. 보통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이라는 게 하락장이요, 이만큼씩 갑니다. 음봉 가는 길이 보이세요? 이거? 여기서도 뭐 음봉이라면 음봉이지. 이만큼씩 가요. 한 번씩 하락할 때. 근데 이거밖에 안 가겠어. 좀 길게 간다고 하면 여기까지가 음봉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까지가 마지노선이야 하고 알려준 걸 수도 있어요. 겁나 착하게. 그죠? 여기까지만 내려갈 거야. 알았지 친구들아 하면서 지금 여기서 그래가지고 여기서 말아 올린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갈 걸 수도 있어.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 거지. 예, to the moon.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좀 안심하긴 이르다. 예, 제 생각에는 예, 여기서 좀 동태를 살펴봐야겠지만 이번 주 안에 말아 올리지 못하면, 네, 이번 주 안에 지금 4월 중에 말아 올리는 게 안 되면 비트코인이 조금 더 긴 조정일 수도 있다. 예. 조정이 길게 온 경우에는 거의 한 2주 정도 동안도 조정이었던 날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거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방송, 네, 다른 영상도 많이 올라오니까 봐주시고, 네, 유튜브에 구독과 좋아요, 네, 그리고 궁금하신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